어, 지금 문재인 대통령이 십일 일 날 이제 군사 전문가시니까 기무사 사령관도 하셨고 이제 트럼프 만나러 가는데 저는 좀 약간 좀 불길한 생각이 듭니다.
음. 음. 무슨 생각이 들어요?
이게 이제 트럼프가 에, 마지막 공격을 하기 위해서 문재인 대통령 불러다가 말하자면 얼음장 비슷하게 나는 갈 테니까 협조하든지 안 하든지 난 명분 제공했어.
음. 음.
딴소리 하지 마라. 이런, 이런 얘기 할 것 같아요.
그것 때문에 부르는 것 같아요?
그것 아닙니까?
저는 볼 때 세 가지가 있습니다.
네. 아, 예, 예. 말씀해 주세요.
이번에 부르는 게 굉장히 의미가 있어요.
예. 예, 예.
트럼프 대통령이요, 신계 군사 공격 안 합니다.
음.
나는 작년부터 재작년부터 막 그 조진다 할 때 절대 군사 공격 없다 내가 얘기한 사람이.
어.
그게 다 다른 사람들은 다 한다는데 저 장군은 그건 없다 한다고 내한테 막 댓글에 욕을 달고 그랬어요. 누가 그랬어요? 내 혼자 군사 공격 없다.
아니, 앞으로 할지 모르죠.
아, 들어보세요.
예.
이번에 트럼프 대통령이 문재인을, 그것도 날이 사월 십일일 날, 이게 뭔 날입니까?
예, 사월 십일일 날. 예. 백 주년 그, 엄청 준비했잖아요, 문재인 씨가.
문재인 씨가, 문재인 대통령이 지금 말이죠, 김구를 세워서 상해 임시정부를 건국일까지 하려고까지 생각하는 그 사월 십일일 날 문재인 대통령이 그 축사를 해야 되는 거예요.
예. 예. 어, 그렇지. 예. 엄청 준비했었는데.
왜, 왜 그날 자 불러들입니까?
어, 왜 그날 불러들였어?
그날 왜 협상하자는 거예요? 그 정상회담 하자는, 뭐 불러들인다는 건 좀 어폐가 있고, 그날 왜, 왜, 아, 우리가 그런 얘기를 하면 안 돼요.
불러들인 거나 마찬가지지. 그날밖에 시간 없다고 그랬으니까. 예.
왜 그날 정상회담을 하자는 거예요?
응.
그 십일 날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예, 왜? 예. 왜 그래요? 그 이유가.
그걸 모르시겠어요?
아니, 뭐 저는 뭐 대충 아는데 그래도 장군님이 말씀해 주세요.
지금 첫째 이유는 내가 볼 때 가장 중요한 이유는 사월 십일일이라는 게 굉장히 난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왜 해필 그날 지금 이 정부에서 특히 문재인 개인이 그렇게 하고 싶어 했던 상해 임시정부를 건국기념일로 삼고, 어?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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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리 대한민국의 정통성을 뿌리를 거기서부터 찾으려고 하는데 미국이 그날 만나자고 하느냐는 것이죠.
예. 예. 그러니까요.
지금 이 문제가 우리 지식이나 국가 전체 흐름이 반미 친중 친북이란 말입니다.
예.
어?
그렇죠. 예.
어? 반미 친중 친북으로 흐르고 있었잖아요. 상해 임시정부가 어딥니까? 중국에 있은 겁니다.
그렇죠.
상해에.
예. 상해죠. 예.
그거를 가져온 거 간다는 거는 상징적으로 반미 친중을 상징하는 겁니다.
그렇지. 예.
그게.
그렇지. 예.
너?
어, 그래?
그날 안 돼.
소, 음.
이승만 대통령이 자유 대한민국 건국한 것이 대한민국 건국이지 뿌리를 거기에 둔다는 거는 너희들 중국하고 하려고 하는 거 아니냐고 의심을 받을 수 있는 겁니다, 이게.
음. 그렇죠. 예, 맞습니다.
나는 그래서 거기에 대한 경고도 일 차 있다고 봅니다.
예. 음. 음.
첫째.
음. 첫째. 예, 예.
아, 그 다음에 예, 두 번째.
아, 그건 뭐 백 퍼센트 동의합니다. 저도. 예. 예, 두 번째는 뭡니까?
이제 네가 그동안에 뭐 김정은이한테 하고 해가지고 대화를 풀 수, 핵을 해결할 수 있다고 했는데 내가 만나보니 아니지 않냐.
음. 음, 음.
네 앞으로 어떻게 할 거냐.
음, 그러니까요.
어, 네가 나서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냐. 얘기해봐라. 어, 그래. 가서 한번 해봐라. 마지막으로 북한 핵 문제에 대한 해결 지금까지 태도에 대해서 서로 대화를 나눌 것이고 앞으로 해결 방안에 대해서 논의를 하기 위해서 나는 만나자고 한다고 보는 거예요.
음.
어, 어 해봐라.
어. 마지막으로 한번 기회를 문재인 대통령한테 주어서 중재자 역할 마지막으로 한번 해봐라.
준다. 어, 줘서 해봐라. 이게 안 되면 나도 다른 수를 쓸 수밖에 없다.
음, 난 까겠다.
그 다른 수는 두 가지거든.
공격이지 뭐.
군사적 공격도 있지만 김정은이 레짐 체인지를.
음. 레짐 체인지 그러니까.
예, 나는 레짐 체인지로 갈 확률이 크다고 보는 거예요.
예. 아, 레짐 체인지.
군사 공격은 내가 마지막 수단이라니까.
아, 제, 제가 군사 공격이라는 거는 전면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오사마 빈라덴 잡듯이 특수부대 몇십 명 들어가서 딱 떠내는 거.
음. 어. 아, 어쨌든 오케이. 그거는 우리가 regime change라고 봐야 돼요.
그 regime change라고 보는구나.
regime change로 하는 거고 군사 공격을 들어갈 때는요, 쑥대밭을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예, 예, 예.
그 지도부하고 전체를. 어, 그래서 그거는 마지막 카드다.
음, 예. 음, 그건 마지막 카드고.
아, 그거 이제 그 트럼프 대통령의 확실한 북핵 의지를 이번에는 분명히 문재인에 전달할 거예요.
regime change부터 들어가는 거야. 예, 예. 음.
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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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거야. 너 어떻게 할 거야? 이거 논의한다고요.
어, 두 번째고, 세 번째는 뭡니까?
어, 그게 두 번째고, 세 번째는 아마 다른 사람들이 이 생각을 못할지 모르지만 최근에 대한항공 국민연금 가지고 지금 저러잖아요.
예, 예.
그리고 삼성, 삼성, 어, 지금 삼성 문제 여러 가지 지금 하는데 지금 우리나라의 주요 굴지 대기업들은요, 글로벌 기업입니다.
어, 먹었지. 예. 뺏었지. 예. 예. 그렇죠. 예.
이게 대한민국 땅에 있고 우리 대한민국 그 경제인이 경영한다고 해서 우리 게 아니라고요.
예.
대표 주주, 대표 이사일 뿐입니다.
예, 그렇죠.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요, 외국인 지분이 오십 퍼센트입니다.
그렇지. 예.
웬만한 기업들은 삼십 퍼센트 이상 외국인 지분이라고요.
예.
이 외국인 주 소유가 누구겠어요?
미국이죠.
미국입니다. 미국의 자본가들, 특히 유대 자금, 이런 그 자본주의, 소위 시장 경제를 존중하면서 투자를 했는데, 아니 문재인 이 친구 보니까 완전히 사회주의로 흐르고, 어?
예. 유태인데. 예. 예. 음.
국가 기업을, 어? 자유시장 경제 이런 이 국제 글로벌 기업을 자기 개인 권력으로 이걸 국가 통제를 들어가는 느낌을 받은 거예요, 이번에.
예.
너 이거 앞으로 더 진전하지 마. 하지 마.
음.
나는 이게 굉장히 심각한 경고라고 보는 거예요.
아, 일리 있네.
어, 그래서 지금 문재인 일파들이 하려고 하는 사회주의 이거 제동 분명히 걸 겁니다.
아. 음.
그리고 마지막 또 경고하겠죠.
네.
너 중재는 하는데 북핵 문제나 이런 게 해결되고 확실히 되기 전까지는 음. 우리하고 합의되기 전까지는 불법적인 대북 지원 하지 마.
음.
하지 마. 용서하지 않겠어. 요 네 가지로 봅니다.
Secondary boycott 확실히 들어간다. 한 번만 더 걸리면 내가 몇 건 알아.
어, 어, 지금까지 다 있어. 아마 보여줄 거예요.
다 있어. 어, 보여주고 뭐.
어, 보여주면서 지난번에 그 저 하노이 할 때도 김정은이 업을 하니 딱 들이대잖아.
이거 다 아는데. 음. 그렇지.
강선이라고 지옥에 어?
그렇지. 예.
너 우리 마 웃기지 마. 너 임마 그 영변 그거 그건 아무것도 아니야. 너 이거 해놨잖아. 하니까 깜짝 놀랄 정도로 문재인 자기들이 몰래 슬금슬 한다는 걸 딱 보여주면서 우리 다 알고 있어.
음, 까불지 마.
너 어, 그러나 동맹국이기 때문에 지금까지 봐줬어.
바로 들어간다. 음.
더 나가면 곤란해.
Secondary boycott으로 은행이고 뭐고 니네 다 아니까 싹 잡아들인다.
음.
Secondary boycott.
그거 저는 네 가지를 한다고 봅니다.
아, 야, 예리하신 지적이네.
불러서. 어.
야, 전부 백 퍼센트 동감이 가네요.
예. 이런 얘기 한 뭐 있었어요?
설득 없어, 없어, 없었어요. 지금 대한민국에서 처음이야.
난 딱 사월 십일일 날 간다고 그래서 선거하면서 왜 그날 불러서 내 생각해 본 거예요, 나름대로.
아, 아, 네 가지 딱 떨어지네요.
음, 예, 그것 때문에 부르는 거예요.
야,
그 미국이란 나라는요, 절대 처음부터 제재를 하거나 공격하지 않습니다.
네. 음.
알려줘요. 합법, 어, 어, 다 주고, 다 해주고, 그, 그래도 말을 안 들을 때는, 그때는 조치를 한단 말입니다.
그리고 명분 축적하고, 아, 이렇게 난 뭐 들어가는 거지. 어.
아.
아, 야, 예리한데.
그래서, 어, 요번에, 어, 요번에, 에, 문재인 대통령 갔다 와서 정신 차리면 다행이고, 정신 안 차리면 대한민국도 불행해지고, 우리 민족이 불행해집니다.
요거 네 가지 딱 떨어지네요. 어. 음. 근데 전 정신 차릴 것 같지 않아요. 아니, 정신 차릴 것 같지 않아요.
에?
이 사상이 정신 차릴 사상이 아니에요.
그러나 자기 하나의 개인 한 사람의 문제가 아니잖아요.
음.
국가 전체 민족의 운명이 달려있고, 우리 대한민국 오천만과 북한 이천오백만, 나아가 해외 팔백만 동포까지 팔천만 민족의 명운이 달린 문제입니다.
예. 음. 동포요. 예. 그렇죠.
금년이 가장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음, 어떻게 보면 라스트 찬스일 수 있는데 요번에 요번에 라스트 찬스.
라스트 찬스. 어? 일 차적으로 하노이 에, 미북 회담이 결렬되면서 일 차적으로 안보 불안이 안정을 찾았어요.
네. 음.
찾았는데 이 다음 단계에 어떻게 문재인이가 행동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국운이 달라.
우리 민족의 운명이 달라져요.
운명이 달라진다.
아, 음.
아유, 네. 아유, 고맙습니다 오늘. 아유, 딱 떨어지네요. 제가 쫙 하고 왔네요.
네.
백 퍼센트 동감합니다.
그래.
장군님 예리하시.
선, 선거 얘기 좀 더 안 하려는데.
국, 국, 아니요, 저, 국, 국제정치에 예리하시.
아니,
아유, 오늘 고, 고마워. 다음에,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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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주에.
<laughs> 우리, 우리 장군 동지들이 너무나
아니야, 다음 주에 또 모셔서 다, 아, 오늘 다 하면 어떻게.
입장 걸라면 맨날 더 하면 안 된다.
아니야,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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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주에, 다음 주에 해주세요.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아유, 고맙습니다.
그래, 시간도 늦었으니까.
여러분 주말 잘 보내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laughs>
<laughs> 예.